안녕하세요. 저희는 용덕초 2학년 박예영, 임태준, 장세민,
이예준, 전시은,
중아윤, 주희신입니다.
오늘 저희가 소개할 보드게임은 루핑루이입니다.
루핑루이는 장난꾸러기 비행사 루이께서 닭을 지키는 게임입니다. 최소 2명에서 최대 4명까지 즐길 수 있습니다. 우선 내용물을 확인하겠습니다. 내용물은 루이와 비행기, 받침대, 누름판 4개, 비행기, 팔, 닭, 토큰 12개, 그리고 규칙서입니다. 내용물을 잃어버리지 않게 놀고 난 후 잘 정리해 주세요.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놀이를 준비해 봅시다. 비행기에 있는 파란 연결 부위를 부러지지 않게 조심해서 비행기 팔에 끼우세요. 평평한 바닥에 받침대를 놓고 공장 받침 4개를 끼웁니다. 누름판을 끼워주세요. 마지막으로 닭 도크를 받침대에 3개씩 끼워주세요. 자, 준비는 다 끝났습니다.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. 각자 누름판을 하나씩 고르세요. 비행기 팔을 수직으로 들어 올린 후 스위치를 켜세요. 루이와 비행기가 내 닭 도크 흔적을 지나갈 때 아, 뭐야.
뭐야?
누름판 끝을 눌러 비행기 하늘 높이 날려 보내세요. 루이와 이동하는 중에는 누름판에서 손을 떼야 합니다. 한 사람을 제외하고 다른 사람을 도크인 모두 떨어지면 게임이 끝나고 다시 남은 사람이 승리합니다.
아, 참 안 돼.
간단하죠? 그럼 지금부터 신나게 게임을 즐겨봅시다.